우주는 별, 가스, 먼지로 이루어진 거대한 섬들, 즉 은하들로 가득 차 있으며 이들은 우주 공간을 유영하고 있습니다. 우리 은하인 우리 은하수도 수천억 개의 별들이 모여있는 그런 은하 중 하나입니다. 은하들은 고정되어 있지 않습니다. 이들은 움직이며 때로는 느린 움직임의 우주적 춤 속에서 서로 충돌하기도 합니다. 은하 병합이라고 불리는 이러한 충돌은 수억 년에 걸쳐 전개됩니다. 이름과는 달리 은하 내의 별들은 거의 충돌하지 않습니다. 그 거리가 너무나도 방대하기 때문입니다. 대신 은하들은 서로를 통과하며 중력에 의해 그 형태가 왜곡되고 별과 가스의 장엄한 조석고리를 만들어냅니다. 우리는 허블 우주망원경과 제임스 웹 우주망원경과 같은 망원경으로 우주 전역에서 이러한 현상을 목격합니다. 심지어 우리 은하도 안드로메다 은하와 충돌 궤도에 있으며 약 사십오억 년 후에 병합될 예정입니다. 은하 충돌은 역동적이고 끊임없이 진화하는 우주의 본질을 보여주는 증거입니다. 중력은 은하 충돌의 원동력입니다. 거대하고 보이지 않는 암흑 물질의 헤일로에 둘러싸인 은하들은 우주적 거리에 걸쳐 서로를 끌어당깁니다. 이들은 우리 국부 은하군처럼 서로의 중력에 의해 묶여 그룹과 성단을 이룹니다. 시간이 지남에 따라 은하들은 궤도 에너지를 잃고 나선형으로 안쪽으로 이동하며 결국 병합됩니다. 우주가 팽창함에도 불구하고 중력은 국부적인 규모에서 지배적이며 안드로메다와 같은 은하들을 우리에게 더 가까이 끌어당깁니다. 이 과정은 암흑물질 헤일로가 상호작용하면서 시작되며 은하의 속도를 늦추고 그들의 운명을 결정합니다. 여러 번의 통과가 별과 가스를 벗겨내고 결국 은하들은 단일하고 더 큰 존재로 병합됩니다. 은하 충돌은 중력에 의해 형성되는 느리고 피할 수 없으며 아름다운 과정입니다. 은하 충돌은 수억 년 동안 지속되는 우주적 불꽃놀이와 같습니다. 은하들이 지나갈 때 중력은 별과 가스의 거대한 흐름인 조석고리를 뿜어냅니다. 그들의 나선팔은 붕괴되고 은하의 핵은 서로를 향해 나선형으로 이동합니다. 가스 구름은 충돌하고 압축되어 성폭발이라고 불리는 별 형성의 폭발을 일으킵니다. 병합되는 시스템은 수백만 개의 새롭고 거대한 별들의 빛으로 빛납니다. 여러 번의 혼란스러운 통과 후 은하 핵과 그들의 초대질량 블랙홀이 병합됩니다.
별들은 새로운 궤도에 정착하고 은하들은 단일하고 거대한 타원 은하가 됩니다. 극적인 충돌은 새롭고 안정적인 은하 거인으로 끝납니다. 은하 병합은 혼돈을 우주적 질서로 변화시킵니다. 은하 충돌 중에 별과 행성은 어떻게 될까요? 규모에도 불구하고 직접적인 별 충돌은 거의 불가능합니다. 별과 그들의 행성은 대부분 손상되지 않고 지나갑니다. 그러나 중력은 별들을 새로운 궤도로 또는 은하 간 공간으로 내던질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우리 태양은 우리 은하와 안드로메다 은하의 병합 후에 새로운 궤도에 놓일 수 있습니다. 밤하늘은 dramatically 변할 것이고 새로운 별들로 가득 찰 것입니다. 가끔 중력 교란이 혜성을 행성으로 보낼 수도 있지만 그 위험은 낮습니다. 대부분의 행성들에게 병합은 종말이 아니라 느리고 장엄한 변화입니다. 은하 충돌은 파괴보다는 변화에 가깝습니다. 은하 충돌은 파괴뿐만 아니라 창조의 행위입니다. 충돌하는 은하들은 성폭발을 촉발하여 수백만 개의 새로운 별을 만들고 무거운 원소로 우주를 풍요롭게 합니다. 이러한 사건들은 물질을 재활용하여 미래 세대의 별과 행성을 위한 씨앗을 뿌립니다. 병합은 또한 초대 질량 블랙홀의 연료를 공급하여 밝은 퀘이사를 만들고 우주 전역에 중력파를 보냅니다. 시간이 지남에 따라 충돌은 가장 큰 은하들, 즉 은하단을 고정하는 거대한 타원 은하를 만듭니다. 이 과정은 우주의 구조를 형성하고 나선 은하를 타원 은하로 바꿉니다. 우리 은하의 궁극적인 운명은 더 크고 오래된 은하의 일부가 되는 것입니다. 은하 충돌은 우주 진화를 이끄는 장엄한 시작입니다.